우리 앞에 길이 보이지 않는다면 그건 제대로 걸어온 거야. 언제나 길의 끝에 섰던 사람들이 우리가 온 길을 만들어 온 것처럼 눈앞에 빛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제 우리의 시간이 온 거야. 먼저 간 사람들의 빛을 따라온 것처럼 이제 우리가 스스로 빛이 될 차례야. 이제 끝이라고 희망은 없다고 길을 찾을 수 없어 빛이 보이지 않는다고 한숨 쉬고 절망하지 마. 그건 우리가 옳은 길을 걸어온 걸 확인하는 거야.
우리 사무금융노조연맹은 올해 주요, 가장 주요 사업장으로 현대차 금융그룹을 선정하고 정태영의 무능함과 반노동자적 작태를 강력히 심판할 것입니다.
노조정의 교조회피 투쟁으로 박살내자! 투쟁으로 박살내자! 투쟁! 노조 파괴 사주하면 경총을 해체하자!
이제 끝이라고 희망은 없다고 길을 찾을 수 없어 빛이 보이지 않.
정태영 부위원장, 이제는 반드시 이 자리에 나와서 정말 본인이 당당한 경영진이라면 노동조합과 교섭을 통해서 우리 노동자들의 고통과 어려움을 귀담아 듣고 단체협약 체결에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첫 협약이 중요합니다. 정태영도 그걸 압니다. 그래서 질질 끕니다.
우리 사무민노조 노동자들이 이 코로나십구 이 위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의도 한복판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 앉아있는, 앉아서 투쟁을 외쳐야 하는
조합원은 우리의 동료이자 바로 우리들 자신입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희망차고 밝은 미래와, 미래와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하지만 우리 노동조합은 연대와 투쟁으로 노동자들의 근로조건, 경제적, 사회적 지위의 향상을 투쟁으로 승리할 것이며,
여기서 삼 사 노동조합이 물러선다면 여러분의 기본적인 권리와 행복하고 자랑스러운 직장은 언제 바로 세울지 모릅니다.
잠시 뒤에 저희가 대표교섭을 하기 위해 노동조합 대표교섭단이 회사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라고 해주세요.
정태영이 직접해서 단체협약 체결하라! 정태영이 직접해서 단체협약.
한숨 쉬고 절망하지 마. 그건 우리가 옳은 길을 걸어온 걸 확인하는 거야. 이제는 우리가 길을 만들 차례야. 이제는 우리가 빛이 될 차례야. 그렇게 왔잖아. 우리 당당하게 이제 진짜 우리의 시간이 온 거야.
현대커머셜 노동조합의 역사는 이제 시작입니다. 행복한 직장, 행복한 가정, 노동조합과 함께 지키십시다.
현대캐피탈 직원 여러분, 노동에 대한 공정한 대가를 보장받고 싶지 않으십니까? 현대캐피탈 노동조합과 함께 해주시고 힘을 모아주십시오. 우리 삶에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변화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투쟁! 현대카드 노동조합의 단결된 힘으로 생존권 쟁취, 노동상권 쟁취, 누구나 다니고 싶어하는 살맛나는 현대카드를 다같이 만들어 나갑시다. 투쟁!
그렇게 왔잖아. 우리 당당하게 이제 진짜 우리의 시간이 온 거야.